대학생 딸에서 든든한 보호자로 엄마와의 동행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열정 넘치는 이십 대 청년 사업가 강주은님 모셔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유방암 환자의 보호자이자 청년사업가로 활동하고 있는 강주은이라고 합니다.
아, 네. 어, 너무 이십 대라서 <laughs> 그런지 젊음이 막 뿜뿜 하는 것 같은데, 어, 지금 방금 어머님께서 이제 유방암 진단을 받으셨다고 들었는데, 어, 그때 정말 많이 놀라셨을 것 같아요.
아, 네, 일단 저희 가족은 암이라는 단어 자체도 생각해 본 적 없었고, 그리고 항상 그렇잖아요. 가족, 우리 가족에게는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을 것 같다라는 희망에 이렇게 살아가곤 하는데, 저희 가족도 그런 케이스였고, 그렇기 때문에 암이라는 단어가 더 무섭게 다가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에는 많이 당황했었고, 그래서 더욱더 힘든 시간을 겪었던 것 같습니다.
네. 암이라는 게 사실, 아, 이게 나의 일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거의 없거든요. 뭐 저도 그랬고, 뭐 보호자분들도 마찬가지일 것 같은데, 이게 뭐 치료를 받으시는 분들은 치료를 받으라고 힘들지만 또 옆에서 간병하고 지켜보시는 분들은 또 그 나름대로의 또 어려운 점이 있을 것 같아요. 어떤 점이 좀 가장 어려우셨나요?
어, 일단은, 어, 제가 뭔가 신체적으로 이제 아픈 상태는 아니지만, 그래도 제가 사랑하는 가족, 그리고 환자가 정말 사랑하는 가족의 일원인데, 그분이 아픈 거니까, 그러니까 그런 어떤 정신적인 상황이나, 그리고 신체적인 상황을 제가 완전히 보호자로서 공감할 수 없다는 점이 저는 마음이 가장 아파서 사실 그런 부분에서 오는 정신적인 스트레스가 좀 컸던 것 같고, 물리적으로 힘든 거는 전 사실 아직 운전면허가 없어서 네, 병원까지 동행할 네, 그런 네, 뭔가 그런 여건이 저한테는 <laughs> 마련되어 있지 않아서 네, 좀 정신적으로 많은 스트레스를 받았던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아, 내가 대신 아팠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시고 보호자분들이 그런 부분이 좀 많이 힘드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주은님도 그렇고 뭐 가족분들도 그렇고 어머님 옆에서 큰 힘이 되어 주셨을 것 같은데 반대로 또 어머님께서 이렇게 간병으로 지쳐 있을 주은님께 또 힘이 되어 주신 경우도 있다고요.
어, 일단은 엄마로 인해 저의 인생 자체가 좀 많이 변화한 것 같아서 그 부분에 어, 좀 많은 감사함을 느끼고, 그리고 또 엄마 덕분에 이제 어, 암 환자라는 이러한 어떤 소비자나 이런 대상에도 관심이 생겨서 사회적 기업과 육성 사업에서 네, 사업도 진행을 하게 되었고, 어, 그리고 이렇게 어머니가 자문가가 되고 뮤즈가 되어서 저희 사업을 항상 같이 이끌어주시는 점에서도 참 감사함을 많이 느끼고 있고, 어, 일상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아무래도 엄마랑 같이 식단도 하고, 그리고 뭔가 채소도 더 많이 먹게 되고, 어, 운동도 같이 하는 시간이 많이 늘어나다 보니까 제 삶이 좀 훨씬 건강하게 변화된 것 같다라는 그런 점이 도움이 많이 됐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어머니로 인해서 좀 힘든 암 생존자분들을 이제 도와주고 싶으셔서 사회적 기업도 창업도 생각을 하고 계시고, 또 어머니 옆에서 든든하게 같이 식단도 도와드리고 운동도 같이 하고, 아, 정말 주은님께서 어머니께 큰 역할을 하고 계신 것 같은데요. 어, 근데 암, 제가 이제 암 생존자 입장에서 제가 주변에 암이다라는 사실을 밝히는 게 사실 쉽지 않잖아요. 그런데, 어, 보호자의 입장에서 또 어쩔 수 없이 우리 가족이 암 투병 중이다라고 얘기를 해야 되는 상황이 또 올 수 있잖아요. 근데, 어, 그런 얘기를 내가 딱 했을 때 주변 사람들의 반응이 참 다양해요. 그죠? 근데 보호자로서도 좀 그런 거를 들으셨을 것 같은데, 아, 좀 내가 내 가족의 투병 사실을 알렸을 때 이런 말은 좀 안 했으면 좋겠다, 이런 반응은 좀 안 하셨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게 있을까요?
직설적으로 한 문장 <laughs> 말하자면 몇 끼시냐고 음, 네, 물어보시는 그런 말들이 참 사실 안 물어봐도 이야기나 대화가 되는 부분에 있는데 그런 것들을 이제 코치 코치 계속 여쭤보시니까 대답을 안 하기도 그렇고 뭔가 그런 상황에 있을 때 곤란했던 적이 많았던 것 같고, 저는 이제 질문을 들을 때 그래도 제가 구분하는 기준은 이 질문의 의도가 호기심인지 아니면 정말 엄마를 걱정해서 조금이라도 더 알고자 하는 마음에서 물어보시는 건지, 그거를 두고 그거를 기준으로 이제 생각을 해서 제가 <laughs> 판단을 하는 것 같아요.
네, 이게 본능적으로 아, 이 사람이 나의 암을 좀 호기심으로 바라보는 건지 진짜 걱정을 하는 건지 이건 좀 느껴지거든요. 아, 네, 유튜브에 댓글이 올라왔는데요. 보호자 역할이 쉽지 않은데 아직 어린 이십 대 딸이 너무 멋지고 대단합니다. 라고 칭찬을 해주셨어요.
감사합니다.
네, 방송을 보시는 분들도 우리 주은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에 좀 많은 감동이나 좀 힘을 받으시는 것 같아요. 네, 근데 아까 제가 대학생이라고 소개를 드렸잖아요. 그런데 대학생과 이제 보호자 역할까지 같이 하는데 좀 일상에 변화들이 있을 것 같아요. 어떤 변화가 있을까요?
일단 어, 아무래도 조금 더 건강하고 균형 잡힌 식단을 어, 연구를 좀 많이 하게 된 것 같아서 음, 이런 연구를 하다가 좀 더 전문적으로 배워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식이지도사 자격증도 따게 되었고, 그리고 이제 아, 이걸 나만 알기는 조금 어, 안타깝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어떻게 하면 잘 알릴 수 있을까 생각을 해서 블로그에 또 글도 올리고 여러 사람들이 볼 수 있게끔 그런 관련 레시피들을 많이 올리고 있습니다.
네, 어머님의 이제 식단 관리를 위해서 자격증까지 따시고 또 그런 노하우를 다른 암 생존자분들과 나누기 위해서 또 블로그까지 하시는 게 정말 대단한 것 같은데요. 네, 이제 올해 어머님 생신 때 제가 특별한 이벤트를 준비하셨다고 얘기를 들었는데 자료 화면을 주셨어요. 한번 함께 보시죠. 네, 저게 초대장인 것 같은데 이거 설명 좀 해주세요.
음, 네. 네, 왼쪽 사진은 저희 어머니 돌 때 사진이고, <laughs> 그래서 이제 뭔가 이렇게 귀염뽀짝하게 <laughs> 만들어 보고 싶어서 준비를 했고, 그리고 오른쪽은 이제 저희 어머니가 체코에 있는 까르교를 굉장히 좋아하셔서 저희가 마곡에 사는데 그걸 약간 빗대서 네, 고급스럽게 한번 초대장을 만들어 봤습니다.
네, 이렇게 초대를 하시고 이제 코스 요리를 또 준비를 하셨다고요. 코스 요리 사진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좀 빈약하긴 한데, 네, 이거 사실 이것보다 훨씬 많아요.
네.
근데 지금 세 개만 일단 추렸는데, 어, 제주 약 단호박 호- 어, 스프라고 해서 단호박이랑 견과류를 갈아가지고 이렇게 아주 맛있게 만든 스프랑, 그리고 태국식 쏨땀, 그리고 어, 어머니가 가장 좋아하는 메인 디시 구운 족발, 네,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아, 정말 손이 많이 갈 것 같은데 이걸 혼자 다 하셨어요.
아니요, 저 이모랑 같이.
아, 이모랑 같이.
<laughs> 네.
<laughs> 네, 이렇게 어, 지금 이 코스 요리는 이제 어머님 생신을 맞이하셔서 특별하게 준비를 하셨고 또 평소에도 되게 많은 건강식을 해주신다고 하시는데 좀 소개를 해주시겠어요? 자신 있는 음식?
아, 네. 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어, 네. 저는 일단, 어, 보시는 것처럼 왼쪽에 토마토 계란탕을 굉장히 저희 가족이 좋아해서 많이 끓여 먹는데, 만들기도 쉽고, 근데 영양소도 풍부하고 마- 맛있기 때문에, 어, 집에서 직접 끓여 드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라이코펜이라고 항암 작용에 굉장히 풍부한, 굉장히 좋은 그런 성분이 들어있고, 또 그거를 이제 어, 기름에 토마토를 달달 볶다가 끓이는 거기 때문에 그 영양분도 더 풍부해진다고 해서 간단하게 집에서 요리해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추천도 드립니다.
아, 네. 저도 한번 해봐야겠네요. 토마토를 기름에 볶다가 이제 계란국 끓이듯이 끓이면 되는 거죠.
맞아요.
아, 네. 이게 쉬워가지고 만드는 게 저도 할 수 있을 것 같은 네, 생각이 드네요.
네.
네, 이렇게 이제 어머님께서 건강한 식단을 드시고 또 어머님께서도 엄청나게 관리를 잘 하신다고 하시는데 혹시 어머님께서는 좀 하루의 루틴이 어떻게 <laughs> 되실까요?
어, 정말 대단하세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어, 어머니 루틴을 보면서 말씀하기, 아, 말, 말씀드리기 전에 아, 이렇게 생활하시면은 어, 있던 암도 다 사라지겠다 막 그 얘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너무 당연하니까 그래서 <laughs> 이제 어머니는 이제 새벽 다섯 시, 여섯 시쯤 기상을 하셔서 뭐 족욕을 하시면서 구황작물 같은 걸 드세요. 이제 배변 활동 <laughs> 같은 것들을 도와줄 수 있는 그런 다음에 이제 아침에 일어나서 조깅을 네, 새벽에 이렇게 나가셔서 이만 보, 뭐 만 보 정도를 걷고 그다음에 집에 돌아오셔서 어, 그 아침 식사 하시고 그다음에 뭐 이런 그 간단한 뭐 다른 뭐 마사지나 그런 걸 받으실 때도 있고 여가생활 즐기실 때도 있고 그다음에 책도 독서도 하시고 그다음에 또 점심 식사 하시고 또 운동하시고 그다음에 뭐 한살림이나 이런 곳에서 장도 보기도 하고 그다음에 또, 또 운동하시고 <laughs> 책 읽고 성경 말씀 읽고 저녁 식사 드시고 또 운동하시는 것 같은데.
아, 이렇게 생활을 하시면 정말 있던 암도 <laughs> 없어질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저는 어머님의 이런 의지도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하지만 그 어머님의 일과를 아침부터 끝까지 다 꿰고 있는 주은님께서 얼마나 엄마에게 관심이 있는지 저는 이것도 참 되게 뭔가 대견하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laughs> 네. 네.
아. 네, 그러면 이제 다음 질문을 또 드릴게요. 근데 어머님과 이제 함께하는 시간들이 많이 늘었잖아요.
네.
네, 그러면서 이제 되게 뭐 행복하실 것 같은데, 어, 이런 시간들을 어머님과 함께 보내는 것 외에도 혹시 보, 음, 주님께서 보호자로서 좀 역할을 잘 해낼 수 있는 노하우가 있을까요?
음, 어, 네, 어, 일단은 아무래도 저희 집은 기독교고 그래서 이제, 어, 종교적인 힘을 많이 받게 되었는데 아무래도 그런 아침에 같이 말씀을 묵상하거나 큐티를 하는 것도 참 도움이 됐던 것 같고 그리고 또 이게, 어, 저희가 이렇게 살면서 생각해보니까 사람의 일로만 해결되지 않는 <laughs> 부분도 많이 있었던 것 같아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엄마랑 같이 잘 해결해 나가고 있어서 도움을 많이 받는 것 같습니다.
네, 종교가 있으신 분들은 또 그 종교로 인해서 또 큰 힘을 받으시는 경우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 주은님과 주은님 가족들도 또 그게 긍정적인 영향으로 다가왔던 것 같습니다. 네, 이제 마지막 질문인데요.
네.
암 생존자분들이 이제 증가하는 만큼 보호자도 많이 많아지고 있잖아요. 근데 주은님께서 보호자로서 이 방송을 시청하시는 보호자분들께 한 말씀을 해주신다면요.
어, 많이 지금 지치고 힘드신 상황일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그 기분을 너무 잘 알 것 같고 터널을 걷고 있는 기분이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 환자분들은 보호자가 있어서 또 보호자들은 환자분과 함께 동행하면서 지금 이 힘든 길을 걷고 있는 거지만 그 도움과 그 손길들이 정말 저는 어, 정말 큰 결실이 되어서 가정에 정말 <laughs> 아름다운 결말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저는 항상 생각하는 게 터널에도 항상 끝이 있다고 생각해서 그 끝에는 항상 빛으로 가득 차 있을 거라고 저는 믿어요. 그래서 조금 더 힘내서 같이 걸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정말 좋은 말씀 해주신 강주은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